자, 반갑습니다. 곰잼입니다. 자, 오늘은 보드엠에 와서 사장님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자, 먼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보드엠의 유재혁 대표라고 하고요. 닉네임은 제이드라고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한 질문이기도 하는데 보통 게임은 어떻게 하세요?
예. 예. 모임을 찾아가거나 그러기는 힘들어요. 근데 저희는 금요일 밤에 이렇게 회사 내에 게이머 직원과 지인들끼리 함께 해가지고 그냥 여기 이 자리에서 뭐 그냥 늦게까지 게임, 원래 또 뭐 보드게임 하면 한 3, 4시는 기본 아닙니까, 새벽.
그러면 혹시 직원분이 약간 좀 표정이 안 좋아지거나 <laughs>
예. 아니, 저는 완전 완전 오픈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가라. 뭐 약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하는데 잘
그래도 사장님이 좀 오늘 좀 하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뭐 가겠다 그러면 가던데요?
좋습니다. 그러면 원래 게이머셨던 거죠?
그렇죠. 예.
처음에 그럼 어떤 게임으로 시작을 하셨?
하루는 친구가 좀 만나서 게임 좀 하자. 보드게임이 재밌다더라. 그래가지고 그때 소개해줬던 게 카탄이었어요, 친구. 그때는 보드게임 카페에서 수입 게임들을 팔았거든요. 홍대에 있는 카페 어디선가 샀는데 영문판이었던 거예요, 카탄. 7시에 밥 먹고 다 모여서 그냥 밤새 놀려고 했었는데 게임을 시작한 때가 11시였어요. 밤 11시.
아, 공부한다고 4시간 동안을.
거의 그렇죠. 4시간 동안 공부하는 느낌으로 카탄 규칙서를 보고 나서 밤 11시쯤에 와, 이거 재미없으면 정말 우정 다 갈라지겠다 했는데 거짓말 안 하고 그날 카탄을 한 10판을 한 것 같아요.
아,
그랬더니 낮 1시가 됐죠, 거의.
밤 11시부터 다음날 낮 1시요?
밤새서 더 다음날 낮 1시, 새벽 1시가 아니라. 그러고 나니까 이제 카탄 같은 게임이 또 있나 했더니 뭐 막 나오는 거야. 어콰이어도 있고 뭐 푸에르토리코란 것도 있고 막 이러니까
혹시 개인적으로 게이머로서 따로 갖고 계시는 뭐 컬렉션이라던가.
있기는 있는데 사실 이제 제가 보드게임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약간 혼재돼 있기는 해요.
<laughs> 네.
혼재돼 있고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보드게임 많이 사기는 해요.
어. 혹시 다른 회사에서도 게임 사시고 그러세요?
그럼요. 많이 사죠. 예.
아, 진짜요?
그러니까 좀 친한 회사들끼리는 또 샘플도 서로 이렇게 막 교환도 하고 하니까 킥스타터 해구도 많이 하고 좀 이제 바쁘다 보니까 냉정해졌어요.
아, 네.
약간 코어 게임 해보고 별로면은 코어는 개봉하고 확장은 밀봉해가지고 그냥 저희 여기 이제 중고장 자리가 있거든요. 그냥 거기 다 팔아버리고 있죠.
아, <laughs> 친 거요?
예. 그거 제외하고도 아, 요거는 좀 더 갖고 있어서 좀 게임을 해봐야겠다. 뭐 요런 것들은 또 따로 남겨놓긴 하는데 집에 두거나 그런 건 아니고 사무실에 대단한 컬렉션은 없어요.
그러면은 그 처음에 게임을 하게 되고 어쨌든 회사를 이제 세우셨으니까.
예. 근데 정확한 얘기는 보드엠 제가 세운 회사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보드피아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보드엠이 생겼어요. 그땐 다른 분이 사장님이셨어요.
아, 예.
그 보드엠 사무실이 저희 집이랑 비교적 가까운 곳이었었거든요.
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자주 들렸죠. 들러가지고 뭐 오프라인 사는 게 또 좋잖아요, 아무래도. 그렇게 친했는데 그쪽 사장님이 이제 퍼블리싱이라든지 공정 쪽으로 일이 조금 더 넘어가게 되면서 일이 이제 바빠지셔가지고 수입업을 접으시려고 했는데 저한테 얘기를 하신 거 한번 해보면 어떻겠느냐고. 예.
음.
근데 이제 그 당시 때 저는 직업이 좀 밤에 하는 직업이었어요.
네네네.
방송국에서 이렇게 스크립트 쓰는 직업을 했기 때문에 아 그럼 낮 시간에 온라인 쇼핑몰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보드엠을 이제 물려받은 거죠.
네. 그러면 뭔가 M 이런 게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있거든요. 왜 M일까? 예.
저도 모르고 창업하신 분 사장님한테 왜 보드엠이에요 했더니 딱히 그렇게 큰 포커스를 갖고 있진 않으셨어요.
예. 아, 모르세요?
그래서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보드 A, 보드 B, 보드 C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제일 어감이 좋은 게 보드엠이어서 뭐 그렇다는 말도 있고 되게 무책임한 얘기인데 지금이라도 뭘 껴맞춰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그럼 이걸 바꾸실 생각을 안 하셨어요?
일단 굳어져가지고 예. 그렇다고 뭐 지금 이걸 보드 K로 하자니 보드 J로 하자니 약간 그렇기도 하고.
그게 한 몇 년도쯤이세요, 그러면?
2009년도예요.
2009년, 4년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일이 그러면 있었던 거네요?
예. 보드게임 수입업을 할 줄은 전혀 생각도 못 했었으니까 그냥 4년 사이가 아니라 사실 그 일이 일어난 건 한 달 터울이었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드엠 팩토리라는 이름으로 제품들 낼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직원 없이 그냥 저 혼자 하던 거였으니까.
원래 그런 방송국에 계셨다고 했잖아요.
예.
이거 갑자기 그럼 어떻게 보면 길이 확 바뀐 거잖아요.
그렇긴 한데 저는 사실 전 또 전공은 공과대학을 나왔어요.
아, 공대요?
예, 제가 또 이제 재수하고 막 삼수하고 들어갔거든요.
<laughs>
학기 끝날 때쯤이면 교수님이 와가지고 너는 학교도 늦게 들어온 애가 어쩌려고 이러니 맨날 학기마다 듣는 그런 공부 거의 안 하는 대학생이었는데 그러다가 그쪽 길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음악 같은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라디오 방송국에 이렇게 막 투고하다가 예, 이제 막 이렇게 사연 같은 거 하고 뭐 하다가 아, 공부 진짜
네. 예, 예. 예? 뭐. 아니, 어떤 삶을 살아오신 거예요?
안 했네요. <laughs> 저희 어머님 이제 노모 할머니이신데도 불구하고 딱 그 얘기를 하세요. 만나면은 너 정말 그렇게 안 할 줄 알았으면은 차라리 그때 그냥 아예 대놓고 펑펑 놀게 할 걸. 억울하지라도 않지.
보드엠의 라인업들을 보고 있으면 피규어 게임이라던가 덩치가 큰 것들을 좀 많이 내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좋아하시니까 내셨을 거예요.
그렇기도 하죠. 근데 몇 가지의 좀 꼬여있는 사업적 부분들도 있기는 해요. 제가 피규어가 들어간 게임을 처음으로 했던 게 이제 블러드 레이지인데 시몬 거.
네네네.
처음에 오히려 편견이 있었어요. 얼마나 게임이 재미없으면 이런 걸로라도 커버치려고 그러는 거냐 막 했는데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늘어나 볼까? 분명히 많이들 좋아할 것 같은데 뭐 이래가지고 문의를 했는데 시몬이 되게 흔쾌하게 타국에서도 블러드 레이지가 나오면 좋겠다 해가지고 약간 일사천리로 진행되다 보니까 예.
덩치가 이만한데 이거가 펀딩을 안 하셨다고요?
네, 펀딩 안 했어요, 그때는. 펀딩이 그렇게 흔한 분위기도 아니었었고, 이게 2015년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때는 몇 년입니까?
사실 펀딩으로 가자니 빨리 진행을 해야 됐던 감도 있어가지고 해봤는데 품절된 지 지금 몇 년 됐죠. 재판 요청이 많은데 혹시라도 시몬이 이거를 뭐 세컨 에디션처럼 만들 계획은 없는지 그것도 좀 간보고 있어요.
계획이 있나요?
저희가 냈는데 영문판으로 세컨 에디션이 나오거나 그러면, 예, 그러면 안 되잖아요.
갑자기.
파트너십을 맺은 회사가 시몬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많은 거고, 낸 게임의 퍼센티지 비중은 사실 피규어 게임은 별로긴 해요. 이렇게 작은 게임이 오히려 더 많은 편이고.
어쨌든 여러 개의 게임 중에서 몇 개를 컨택하는 거잖아요. 혹시 이 보드엠만의 그 컨택하는 기준이라던가.
웨이트가 높은 게임들은 아무래도 좀 화제성에 많이 의존을 하기는 해요.
네.
어차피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되고 뭐 기기에서 이슈가 되면은 저희가 접근을 하는데, 패밀리 게임이나 어린이 게임들은 그 예뻐야 되는 게 지금 또 좀 더 강해졌어요.
네.
그러니까 아무리 재밌어도 너무 좀 우중충하거나 이러면은 생각보다 빛을 받기가 어렵다는 걸 깨닫고, 저희 회사 게임들 가운데서도 분명히 제 기준으로는 괜찮은 게임인데 예쁘지가 않아가지고 묻히는 게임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어떤 것들이 그런 게 있나요? 좀 아쉬운 거.
이거요. 기적의 궁전. 파리의 노틀담 테마로 한 게임인데 보시면은 그쵸.
네. <laughs> 왜 이런 색감이 나오는?
웨이트는 한 4 정도 되는 뭔가 이런 분위기잖아요.
이런 색감입니다.
예. 생각보다 게임은 되게 간단해요. 이거 지도자님들도 많이 하시고 아이들 수업용으로도 테마에 딸려나온 그림과 게임의 웨이트가 조금 상충이 되는 게 있어서 아 약간은 아쉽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여기 공간들을 조금 더 구경을 해보면서 계속 얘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요쪽이 이제 보드엠 제품들이고,
보드엠 제품들이죠. 예. 여기까지가 보드엠 제품들이고, 여기는 저희가 중고라든지 지금 수입 게임 입고가 활발하지 않다 보니까 수입은 거의 다 할인으로 팔거든요.
네.
그래서 할인으로 판매하고 있는 수입 게임들, 그리고 여기서가 이제 타사 게임들.
그리고 여기 슬리브도 있고,
예.
타사 게임들이 엄청 많네요.
그렇죠. 저희 매출이 상당히 큰 부분이어서 뭐
이 공간은 그러면 그 일반인분들로 오셔가지고 게임을 바로바로 사갈 수 있는 공간인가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저희가 여기 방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있는 멤버들은 저희 제품들 만들고 홍보라든지 이런 쪽 관련 팀들이에요.
아, 잠깐만요.
막 최대한 예, 오십시오.
잠깐만요.
예.
왜 이런 게 있나요?
어?
<laughs> 다른 분들 일하실 때 게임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직도 끈을 놓진 않았습니다, 제가. 아예 그렇게 안 합니다. 예.
<laughs>
해도 해도 어차피 화면 이쪽으로 있고 소리 줄여서 몰라요. 예. 해외 유명 디자이너들도 맨날 보면은 막 스위치 들고 다니고 막 이러거든요. 재밌는 건 해야죠. 뭐 어떡해요.
그럼 지금 여기에 올라가 있는 게임들이 지금 제일 뭐 중요한 게임들 이런 건가요?
예. 그렇죠. 지금 저희가 다이트스롬 펀딩하고 있으니까 계속 이제 연구하고 있고, 요거는 이제 곧 나올 가족 게임 마운틴 고트, 그다음에 레지사이드.
네.
약간은 분기별로 좀 신경을 쓰이는 애들을 지금 거리에다 놓고 계속 이렇게 눈여겨보는 거죠. 예. 보면서 한번 이렇게 자린고비처럼 쳐다보고 빨리 내야지, 쳐다보고 빨리 내야지, 실버 빨리 내야지 막 이런 거 있는 거죠. 예.
조금 밀리는 게임들이 있잖아요.
맞죠. 예.
그런 게임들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예. 예. 확실히 저도 유저 입장일 때는 뭐 나온다 그러면 빨리 나오면 좋겠는데 밀리는 이슈들이 있기는 있구나. 그게 저희 탓일 수도 있고 공장도 좀 녹록치는 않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더 들기는 해요. 예.
네.
되게 복합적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저도 뭐 킥스타터 같은 거 많이 하고, 또 지인이 킥스타터 해놓고 나중에 같이 할 테니까 여기다 일단 놓고 갈게, 약간 이런 사람들도 있어가 이런 멤버들도 있어서.
모임 공간에 가면 꼭 있더라고요.
예, 그쵸, 늘 있죠.
지인이 두고 간 거는 항상 정리가 안 돼 있고 <laughs> 맨날 이렇게 <laughs> 막 쌓여 있고, 어떻게 보면 여기가 진짜 개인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예, 맞아요. 예. 이게 뭐 약간 거기에 그 범주에 속해요.
요새 제일 꽂혀 있는 게임 어떤 거세요?
요거 재밌었어요. Feed the Kraken. 예.
아, 피더 크라켄.
게임 자체가 되게 심플한데 너무 비싸고 그 over product여서 저희도 고려하다가 reject했던 게임이기는 해요.
네. 아, 게임을 이제 컨택을 하실 때 가격적인 부분이 되게, 예.
크죠. 예, 지금 엄청나게 크죠. 그 부분에 대해서 안정적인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율 같은 걸 다 지나치고 나오면은 가격이 확 뛰니까 정말로 좋은 조건이 아니면 이제는 잡기가 힘들죠.
혹시 그러면 너무 내고 싶었는데 좀 아쉽게 못한 것들도 있나요?
예. 파운데이션 오브 롬이라는 게임도, 예.
아,
그 회사인 이제 아케인 원더스가 저희랑 인연이 있어요. 저희 회사 게임 중에 진짜 잘 나가는 게임이 셜록 13이거든요.
네네네.
그 셜록 13을 냈던 회사 중에 미국판 낸 곳이 바로 그 파운데이션 오브 롬 회사예요. 그래서 물어봤는데 이렇게 훌륭한 게임은 그렇게 디럭스 에디션으로 나오는 것보다는 좀 심플한 버전으로 나오는 게 좋지 않겠느냐 했더니 그게 되게 잘 됐잖아요, 킥스타터가.
네.
그래서 2차 킥스타터를 또 하더라고요. 지금 그 사람들은 심플하게 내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한번 앵콜이라도 더 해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파는 게 문제여서 언질은 했죠, 저희가. 파운데이션 오브 롬 진짜 좋은 게임이다. 오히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면은 더 내볼 법한데 약간 이런 얘기는 했는데 최근에는 그 게임이 좀 인상은 좀 깊긴 하네요. 예.
저 여기 지금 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클랜 오브 칼레도니아가 있는데
<laughs> 저게 예. 예. 칼레도니아 니드는 많은 건 아는데 사장님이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셔가지고 개인 사업자거든요. 낸다고 하셨다가 안 낸다고 하셨다가 뭐 왔다 갔다 하세요. 근데 이번에 SS 미팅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직 장담 못할 것 같아요. 어쨌든 판권자가 자기 마음에 땡기면 하고 안 하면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코믹스 좋아해서 DC 마블 만화책 많이 보고 있고요.
이게 다 마블이었군요.
예.
와,
도움이 많이 돼요. 저희가 마블 게임이 많이 나오니까 번역이나 이런 작업할 때 세계관 같은 것들 이렇게 오역 나지 않도록 도움은 많이 되기는 해요.
네.
요게 옛날에 예.
여기 <laughs> 분명히 사무실인데 되게 게이머의 방 같은 느낌이 있네요.
네, 보드게임 회사 사무실이긴 하니까요. 어쨌든 여기 방에 있는 멤버들은 게임 좋아하는 멤버들이어가지고, 예.
아, 게임 좋아하는 멤버점 이렇게 안에 넣으신 거예요?
아, 그렇다기보다는, 아, 그런 건 아니고, 근데 저 친구들은
나머진 다 나가라. 얘가 더 눈에 가네요.
아, 예. 지금 날개 좀 떼놨습니다. 너무 공간 차지해가지고.
날개가 떨어져요?
예, 날개 요거 여기 있네요.
크툴루 날개, 갤럭투스 팔, 요거 이제 착탈형이거든요.
예.
예.
요런 것들이 실제로 게임을 사면 안에 들어있는.
요거 이 크툴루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확장이에요. 그래서 피규어를 막 여기다 놓고 진짜 등반하면서 싸우는 그런 형태인데, 저희가 크죽죽 가운데서 얘는 확장을 못 냈어요.
예. 아.
시몬이 이제 하는 전략 중에 하나, 저런 것도 그냥 관상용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게임의 일부가 되도록 만들자 이런 취지여가지고, 요거는 이제 나오죠. 마블 좀비. 얘가 게임의 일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요거 팔도 막 좀비 팔로 막 교체하고 얼굴도 교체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도 게임의 일부분이라고 하더라. 일부분으로 진행이 됐는데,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오, 신기하다.
저희가 이제 그 피규어 게임 많이 내다 보니까 행사 같은 데서 DP 해놓는 건 일상 다반사인데 감안하거든요.
네.
어쨌든 애들도 많이 오니까 막 피규어 만들고 부러지고 심지어 가져간 적도 있어요.
음. 아, 가져간다고요?
<laughs> 가져가요. 어쨌든 그 아이들은 이제 가져가죠. 나중에 연락이 와요.
아.
진짜 저희 집에 손에 뭐가 들려있는데 보니까 좀비사이드 피규어더라고요. 해서 그냥 가지라고 해요. 가져가면 안 되지만 DP를 해놓는 건 어느 정도 감수하는 거니까.
네. 이쪽은 어딘가요?
여기가 이제 저희 일반 사무 공간입니다. 저희가 AS 같은 거 반품이 오기 때문에 지저분해요. 이제 은밀한 공간은 저희 부사장님 공간이에요. 외양은 사장실 같은데 사실 더 이렇게 은밀한 공간이긴 합니다.
헬스 좋아하시나요?
운동 하시죠. 저도 하려면 하겠는데, 어우, 저는 못하겠어요. <laughs> 저희가 아무래도 쇼핑몰 매출이 크다 보니까 쇼핑몰로 배송되는 것들은 여기서 다 처리하고 됩니다.
네.
예.
아, 또 안에도 되게 또 바쁘시네요.
바쁘죠. 아무 제일 바쁜 팀이긴 합니다.
예.
번역 수검 작업하고 있네요.
회사에서 제일 힘든 게 검수라고.
아, 그렇죠. 아무리 해도 뭐가 나오니까.
혹시 그 오타 같은 거 나왔다고 하면 마음이 좀 어떠세요?
상투적인 표현이긴 한데 심장이 정말 발끝까지 뚝 떨어졌다가 이렇게 한번 올라오는. 네.
그렇게 부담이 큰가요?
크죠. 그 점에 있어서는 온라인 회사들이 부럽긴 하고, 온라인은 그냥 패치 올리면 되니까. 맞춤법 오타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조금 하겠는데, 아예 그냥 게임 규칙 자체가 바뀌어지는 수준이면은, 아, 정말 좀 <laughs> 아예 그냥 태스크포스처럼 일 하나 딱 생겨버리는 거여서, 그게 이제 다른 것들을 좀 이제 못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제일 좀 힘든 일이 그런 건가요?
진짜 회사 힘든 거는 이제 뭐 통장을 보니 우리 회사 이렇게 돈이 없지? 막 이럴 때가 제일 힘든데,
아니면 갑자기 저 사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 뭐 그런 거죠.
<laughs>
안 드렸으면 좋겠는데, 안 드려도 되는데 이런 때인데,
AS 때문에 새 게임을 뜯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 진짜 문제가 되는 거는 공정 중에 한 구성품만 계속 문제가 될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거는 벌충용으로 받은 거로는 해결이 안 되니까 공장에서 좀 다른 조처를 해줘야 되죠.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뭐 타일 밀림이라던가.
예. 예. 공장도 약간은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좀 제대로 이렇게 중앙을 잡을 수 있으면 잘해주기도 하는데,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오차를 감안해줘야 되는 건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다른 좀 나라보다는 좀 이게 예민하다고 하잖아요.
예, 예. 우리나라 유저들이 까다롭다고 하시기는 하는데 그래도 많이 인식들이 이렇게 오픈되기는 했거든요. 이제는 아무래도 회사들도 많아지고 회사 사정들도 많이 공유가 되다 보니까 공정에 대한 이해도 조금 해주셔가지고 커뮤니티에서 막 담론이 오가는 것만큼 예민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얼마 전에 있었던 Ultimate Railroad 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건 분명히 심하고 저희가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일정 부분 있었어야 되는 거고, 안타깝게도 공장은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서 저희가 중간에서 막 좀 많이 힘들었죠.
아, 그렇죠. 예. 공장에 그런 걸 보내잖아요.
예.
보통 뭐라고 하세요?
그것도 진짜 천차만별이에요. 게임에 지장이 있는 수준이면은 그건 당연히 할 말이 없죠. 그건 알아서 해줘야 되는 거고, 애매한 부분들은 게임은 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회신도 오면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차가 약간 기스가 났다 그런데 굴러는 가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어떤 공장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버스러운 반응으로 당장 보내주겠습니다 이러기도 하고, 예, 그런 좀 천차만별이에요 진짜. 게임이 많아질수록 약간 대비되는 사례가 많아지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알겠습니다.
예.